본문은 요한복음 15장 7절 한 귀절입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 오늘 설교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 잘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하잖아, 여기서부터 이제 올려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요거는요, 포도나무 비유인데, 포도나무 비유를 우리 주님은 이야기하면서, 자, 포도나무가 가지가 있어. 원줄기가 있어. 원 포도나무 줄기에 가지가 붙어만 있으면 이 가지가 열매를 맺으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어. 붙어 있으면 그냥 뿌리서부터 진액이 공급돼갖고 포도가 열려. 그것을 잘 농약을 하고 약을 주고 북돋아 주고 거름을 주는 분은 농부요. 맞죠? 그리고 열매를 잘 맺은 가지는 잘 잘라주기도 하고 밑에서 이렇게 나무로 지팡이로, 예? 잡아주기도 하고 좋은 종이로 싸가지고 벌레 안 먹게 얼마나 보기도 아까울 정도로 잘해서 요게 거봉. 나 지금까지는 일생 동안 포도 여러분이 많이 갖다 줬지만 우리 이주 집사님이 언젠가 포도를 갖고 왔는데 거짓말하면은 우리 손주 주먹만 해. 근데 씨도 없더라고. 씨도 없어. 나 그렇게 맛있는 건 처음 봤어. 근데 그거 따는 주인은 얼마나 좋겠어. 생각해봐. 그거 하나씩 딸 때 그냥 어디 기스날까봐 막 야야야야 하나라도 떨어지면 모양새 다 바뀐다. 야. 예? 그러니까 하나님도 우리 여러분과 내가 그렇게 거봉처럼 무르익고 열매를, 그런 열매를 맺을 때 얼마나 나무를 갖다가 지지대로 지팡이로 해주고 농약도 해주지, 갖다가 막 싸주지, 어? 기름 거름 주지, 북돋아 주지, 얼마나 가지 쳐주고 아깝게. 그리고는 영광은 누가 받냐? 예수 하나님 아버지가 받아. 무슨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아우 저 포도 좀 봐. 세상에 누구여? 저 포도 멋있네. 그런 사람 하나도 없어. 저 포도 참 멋있다. 저 포도 참 훌륭하다. 이런 사람 없어. 뭐라고 하냐? 누군가 포도 농사 진짜 잘 졌다. 야, 그 농부 누군지 참 보람 있겠다. 이래. 여러분과 제가 그렇게 잘 가뭉시처럼 말했듯이 이제 포도로 말하면 잘 무르익어서 예수 향기, 포도 내 냄새 난 게 아니라 포도나무 가지에 붙어, 원가지에 붙어서 포도나무는 포도나무 냄새를 나고 포도 맛이 있어야 돼. 예수 맛을 내고 예수 모양새가 있어야 돼.
아멘.
아멘.
예수님을 닮고 예수 향기를 발해야지. 포도가 먹었는데 자몽 냄새가 나쁘면 그 누가 포도라고 먹냐고.
아멘.
예. 그러니까 포도나무 비유를 딱 들어서 우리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은 농부고 자기는 포도나무고 여러분과 나는 가지다.
아멘.
근데 가지는 열심히 할 게 아니라 붙어만 있으라. 붙어만 있으면 열매가 맺는다. 근데 그 열매가 맺으면 맺을수록 또 다른 사람을 데리고 와서 또 붙이고 또 붙이고 해서 열매가 맺을수록 하나님께서 가지를 그렇게 사랑하고 아낀다 이거야.
아멘.
그리고 영광을 하나님이 받고.
아멘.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과 나를 그냥 머리카락 하나라도 쉬어서 아이고 야야야 걔는 너무너무 이쁘게 신앙생활 잘하는데 야야야 천사들아 잘 지켜라. 어? 그리고 우리 머리카락 하나도 빠지지 않도록 지켜야 되고, 어? 상처날까봐 막 지켜주고 얼마나 감싸주고. 근데 우리를 보고 사람들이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우리 하진이가 이 그림을 딱 띄워줄 거예요. 보세요. 응? 응? 야, 이거 내가 그렸어. <laughs> 여러분, 여기 이 포도나무 잘 들어요. 지금 거함이라는 말은 붙어있어. 우리가 하나님께 붙어있어. 예수님께 붙어있어요. 붙어있으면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무르익어 주님 사랑이 내게 적셔 들어오면서 거봉이 된단 말이에요. 거봉보다 더 비싼 포도가 뭐 있다 그랬죠? 올림피아드? 근데 올림피아드는 나는 맛있게는 아직 못 먹어봤어. 맛있게 먹어봤지만 거봉만큼은 내가 안 먹어봤고, 보양식도 거봉이 좋으니까 내가 거봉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인주 집사님 감사해요. 그거 왜 거봉도 안 가져와? 이제 안 한대? 아 진짜 멋있더라고. 다 여러분 하나씩 줬으면 좋겠어요. 응? 다 이거 택배를 시켜갖고 한 집씩 가져가고 먹어보고. 그래갖고 뭘 먹냐? 주여 나도 이렇게 되게 하옵소서. 그러면 됐잖아. 그러니까 하나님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주님의 사랑이 무르익으니까 어떻게 순종해. 주일날도 나오고 싶고, 응? 주님이 전도하러 가라면 전도하고 싶고, 막 어려운 것도 순종하고 싶어. 하준아, 잘 이해가 되지? 응. 그러니까 버리게 돼. 뭘 버려? 죄를 버리고 세상을 버리고, 응? 악한 걸 버리고, 심지어는 속에 조그마한 욕심, 내가 들어앉아있는, 내가 아직도 주인 노릇하고 하는 거 겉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라. 속의 마음까지 찢어. 그러게 되면 주님하고 더 세게 붙어. 그러니까 여기 화살표가 그런 뜻이야. 예? 자, 근데 작년에는 여러분과 내가 작년에는 예수님하고 헐렁하게 좀 붙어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
그런데 주님의 사랑을 받고 나니까 순종을 하고 조금이라도 죄를 버리고 세상을 버리고, 저 같은 경우도 목사님들 모이면 한 달에 한 번쯤 당구 한 게임씩이라도 쳤지만 그 당구 자체는 스포츠지만 그 시간에 하나님이 볼 때 야 그래도 이 시대에 맞는 그런 거 하고 있으면 되겠냐 그런 것 같아서 싹 끊어버리니까 주님하고 더 가까워진 것 같이 느껴져 버려요. 이해가 됐죠? 그러니까 점점 점점 점점. 그래서 이게 없는 말이 아니라 성경을 내가 찾아드리면은 우리 하진이가 오늘 바쁜데 여기 요한복음 15장 4절에 보면 붙어 있으라 그래. 자, 딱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붙어 있으라 그러죠. 그러니까 붙어 있으면, 응? 붙어 있으면 이제 또 그림으로 돌아와야죠. 예, 붙어 거하고 거해 예수 안에 거해 붙어 있어. 그러면 사랑이 점점 깊어지면 나중에 어느 정도까지 되냐? 갈라디아 2장 20절이 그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고 오직 그리스도께서 사신다. 이 말은 예수 죽음 내 죽음 예수 부활, 예수님과 나하고 한 몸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예수님하고 멀어진 사람은 뽀뽀도 못해. 그런데 너무너무 사랑해버리면은 같이 있고 싶고 그냥 어디 만져주고 싶고, 예? 뽀뽀라도 하고 싶고. 그러니까 예수님과 사랑에 빠져볼 정도로 되니까 예수님을 위하여 목숨을 잘라줘 죽어도 감사하다고 순종해버리니까 예수 안 믿으면은 살려주지만 예수 믿으면 사자밥이 된다 그래도 찢겨 죽으면서도 찬송 부르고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찢기면서 막 으아 하면서도 찬송 부르다가 죽어. 이해가 됩니까? 얼마나 주님의 사랑이 기가 막힌 사랑이면은 내가 이 말을 요즘에 기도하다가 하나 깨달은 게 있었어요. 난 그 생각을 해봤어. 주님이 꼭 이런 것 같아. 종아, 예, 내가 위에서 내려다 볼 때 분명히 내가 사랑의 하나님이지만 죄인은 반드시 지옥을 보내야 돼. 아니 죄인은 국회의원들 안 보내면 판사가 나쁜 놈이죠. 그럼 내가 나쁜 놈이 되겠냐? 그러니까 분명히 죄인을 지옥에 보내야 되는데 내가 인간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그냥 지옥만 보내고 있으려니까 가슴이 찢어져서 난 못 견뎌. 차라리 내가 내려가서 인간들한테 못 박히고 살 찢고 피 쏟아서 죽어버리는 그 고통이 내게는 오히려 더 편해. 그냥 쳐다보고 있는 것보다 내가 가서 찢겨 죽는 것이 마음은 나는 오히려 편하다. 그 정도까지 내가 너희를 사랑해서 억지로 죽은 것도 아니고 몇 사람 그냥 건져갖고 천국에서 찬양받으려고가 아니라 너무너무 사랑한 나머지 사람이 되어가지고 와버려가지고 자기를 사람들한테 맡겨, 아, 창조주가 자기가 만든 인간들에게 자신을 제물로 바치니까 인간들이 두들겨 패고 침 뱉고 수염을 쥐어 뜯어버리고 빨개 벗겨놓고 죽여버리잖아요. 그런데 거기서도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진주교회는 거기서 예수님은 사랑의 노래를 불러버린 거라니까. 너는 아느냐 내 은혜를 얼마나 알며 내 사랑의 노래를 너는 아느냐. 박보영 목사님이 설교 때 요즘에 계속 이거 좋아하더라고. 근데 그분도 똑같은 나하고 간증 계속 그 감정을 해. 예수님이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나도 딱 첫날 갈 때 내가 왜 이제 왔냐. 주님이 기다리고 있었다 이거야. 응? 근데 그 사랑의 노래를 네가 아느냐. 십자가에서 죽을 때 쏟아낸 말 한마디 한마디가 여러분과 나를 향하여 사랑의 세레나데를 불러주는 심정으로 십자가에서 찢어져 심장이 터져 죽으면서도 머리 털끝만큼도 우리 미워하지 않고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하늘에서 내려다보고 있는 것보다 내려와서 너희들 때문에 너희 죄 때문에 찢겨 죽어도 차라리 이쪽이 나는 마음이 편하다 할 정도로 우리를 사랑한 사랑이란 말이에요.
아멘.
좀 이 사랑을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아멘.
이번 러시아 선교사들한테 요구하는 거예요. 요거 말고 다른 그런 내용으로. 그러다 보니까 목이 잘라도 순종하고 껍데기를 벗겨도 순종하고, 이? 거꾸로 문구나무 심어놓고 우리 주기재 목사님 저기 뭐야 고춧가루 물을 코에다 대니까 숨 안 쉬려다가 계속 뿜으니까 해보니까 이게 폐로 들어가니까 피가 토가지고 숨을 못 쉬고 그러다가 그들 죽게 되니까 발로 꽉 배를 누르니까 구멍 뚫린 데서 다 빨간 물이 튀어나올 정도로. 그래도 예수님 끝까지 믿겠다고. 왜 그래? 미쳐서가 아니라 예수가 너무 좋았어. 예수가 너무 좋았어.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들은 버릴 것 다 이제 주님 외에는 아무것도 다 소용없다. 다 버리버린다. 나 이번에 정광호 목사님한테 하나 배운 거 있어요. 나하고 놋뱀 이야기 정확하게 해석해 주더라고. 처음에 때 이러고 그랬죠. 그렇게 해석한 사람 별로 없다니까. 목사도 모른다니까. 놋뱀도 예수라고 그래본다니까. 놋뱀은 분명히 사탄이 뭐 십자가에 깨진 거예요. 예수님은 놋뱀처럼 달리긴 했지만 양면성이 있어. 뒤에는 진짜 못 박힌 건 사탄이란 말이에요. 그 놋뱀을 딱 바라보는 순간, 아, 마귀 새끼가 십자가에 못 박혔구나. 예수가 부활하고 우리를 구했구나. 요걸 딱 믿자마자 여러분 구원받아버려. 구약에서는 쳐다보면 나버려. 구약에서는 쳐다보면 병이 나버렸지만 신약에서는 바라보면 영원히 구원받아버려.
기적보다 더 중요한 게 여러분 조금 건강해도 언젠가 그 사람 죽고요. 아무리 건강해도 106살 먹은 할아버지 그 교수 뭐야 박사님 보니까 이빨 빠지고 눈 다 멀더라고. 육신은 쇠하게 되어 있어. 영혼은 점점 더 소생해서 더 맑고 주님 천국을 바라보는 믿음이 돼야 되려면 죄를 깨끗하게 버린 만큼 영이 맑아져서 영의 세계가 열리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예수님의 따뜻하게 십자가에 주님 마음이 만져지고 뼛속 골수에 주님의 고난이 새겨지는데 살기는 기쁨의 강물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주어. 그래서 예수님도 재림할 때까지 천국과 지옥을 딱 갈라놓으실 때까지는 예수님이 울고 계셔. 안타까워서. 우리도 예수님의 종들이고 제자들이라면 여러분이 천국 갈 때까지 두 가지는 있어야 돼. 거룩한 눈물로 죄를 바라보고 울고 지옥 갈 영혼들을 울지만 몸 마음에는 성령의 은혜로 기쁨으로 살아서 우울증에 걸린 게 아니라 거룩한 슬픔을 가지고 기쁨도 누리면서. 그러니까 우리는 웃다가 웃는 거 그러면 뿔나 안 나? 뿔나는 거예요. 울다가 웃고 울다가 웃고 그러면 뿔나 그래요. 맞죠? 근데 우리는 뿔이 어떻게 나냐? 염소 새끼같이 나는 게 아니라 예수의 능력의 뿔이 나타나는 거예요.
아멘.
진짜 능력 있는 사람은요, 죄 때문에 회개하고 주님 사랑에 감사해서 우는다면 그 사람 능력 있는 사람이에요.
아멘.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게 알았어요? 요거 잘 둬. 주님과 붙어있어. 주님의 사랑이 점점 깊이 들어와. 그러니까 못할 순종도 순종하게 돼. 그러니까 더 버려버리고 싶어. 오직 예수밖에 몰라. 갈수록 주님이 더 좋아져. 그럼 반대로 줄게요, 이제. 자, 반대로. 1년 동안 이렇게 산 사람 여기 한두 명이라도 있을지도 몰라. 붙어 있으라니까는 주님하고 멀리 멀리 갔더니 조금 떨어져 버렸네. 그래갖고 버리라니까는 죄를 갖고 살아버렸네. 혈기라고 혈기를 다 버려불고 1년 동안 이 주의를 다 빼먹어 불고, 어? 그러니까 순종할 수가 있나? 뭔 순종을 해, 뭔 순종을. 주님도 못 나올 정도인데. 그러니까 주님의 사랑도 느껴지지가 않고 멀어지니까. 그러다 보니까 또 주님과 붙은 게 아니라 더 멀어진 것 같고, 반대로 돌아가는 사람은 1년 있으면은 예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모르고서 이렇게 돼버려. 바로 그래서 여기 거룩한 삶의 비결, 붙어있고 사랑을 느끼고 순종하고 버리고 붙어있고 순종 뺑뺑뺑뺑뺑뺑뺑뺑 하면 한 가운데 십자가 예수님과 나가 하나로 딱 꽂혀버려요. 이 사람이 예수 증인이에요.
아멘.
이 사람은 어떤 복을 받냐? 오늘 본문 7절. 자, 요 복을 받고 이제 끝나는 거예요. 오늘 간단하게 딱 20분 만에. 자, 7절 시작.
너희가 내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보세요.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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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안에 붙어 붙어 내 말이 너희 안에 있고 너희가 내 안에서 살아게 하다고 나와 한 몸이 되면 구하기만 하면 줘버려. 그때 아멘을 해야지.
아멘.
구하기만 하면 마음 먹고 있는 것도 줘버려.
아멘.
여기 오늘 거룩한 삶을 사는 비결이고 그런 사람에게 주는 축복이 너희가 내 안에만 있으면 원하는 대로 구하라 이루리라.
아멘.
당당하게. 그래서 하나님과 맞짱 뜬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 이거 안 고쳐주면 제 목회 안 하겠습니다. 알아서 하세요. 뭐 손해는 하나님 보시지 뭐 내가 봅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주님하고 붙어갖고 모세처럼 주님하고 사랑을 나누니까 모세가 아 그러려면 나도 생명 놓쳐서 지워져 버리십시오. 나 안 갈랍니다. <laughs> 그러니까 하나님이 야 모세야 알았어 알았어 너 보고 야 용서해줄게 이렇게 해버려. 근데 하나 주님하고 싸는 것도 없고 관계도 없으면서 맞짱 뜬다가 쳐야 나 안 하겠어요. 안 하든지 말든지 네 알아서 해라. 내가 너 같은 거 뭐 신경 쓰기도 귀찮다 야. 그렇게 돼버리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아무나 맞짱 뜨지 말고 주님하고 해놓을 것이 있어야 하나님 앞에 그래도 주님 제가 그래도 교회에 어떤 봉사를 하고 있습니까? 아, 주님이 아, 내가 잘 때야 하나님 영광 돌리지. 아, 교회다가 날마다 예? 헌금하고 그러는데 말이요. 내가 일부러 심순옥 집사님을 11조 계속 앞에다가 일부러 대는 거예요. 첫 번째. 왜? 그 어려운 가운데 매주마다 11조를 하니까. 그런데 만약에 잘 돼야지. 아, 저 양반 주일마다 11조 냈다고 앞자리에다 이름 써놨는데 망해버렸다네. 그러면 주님이 영광 바꿔서. 그러니까 그때는 맞짱을 뜨는 거예요. 주님! 주보가 부끄럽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축복해 주옵소서.
아멘.
그래야 주님이 다른 데서라도 호박이 불러오게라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지난주에는 안 냈어. 그래갖고 뭐 다음 뭐 지난주에 못 낸 걸 내고 있습니다. 그래도 빠져버렸잖아, 한 주만은. 응? 자, 그뭐 내가 심순옥 집사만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도 다, 뭐 심순옥 집사 나한테 뭐 국회의원들처럼 찾아와갖고 박카스 줬어? 그냥 박카스 말하는 게 아니에요. 박카스 박스에 뭐가 들어가야지. 박카스 준다고 했는데 5만 원짜리가 그거 다 들었어. 그래갖고 내가 이렇게 말한 거예요? 아니잖아. 여러분 다 잘 되기를 바라고 건강하기를 바라고, 예?
아멘.
밤에 일하시는 우리 김영길 집사님도 조금이라도 기스 안 나게, 예? 접촉사고라도 안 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기도하는 거예요. 알았죠?
아멘.
예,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나누면서 합심해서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